아티팩트 OKX에 진출, 올해 가장 인기 있는 게임 출시, 플러스 독점 경품 토큰을 드립니다. 모든 암호화폐 게임 애호가 및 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는 암호화폐 시장과 게임 산업을 follow하는 모든 분들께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올해 가장 큰 출시작인 OKX 거래소의 아티팩트를 소개해드리게 되어 기쁩니다. 아티팩트는 블록체인 게임 시장을 폭발적으로 성장시키고 메타 세계에서 새로운 차원의 게임 경험을 제공할 것을 약속하는 독특한 GameFi 프로젝트입니다. 이 프로젝트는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게임 업계에서 가장 기대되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. 아티팩트 사용자는 AAA급 GameFi 게임을 플레이하고 RT를 획득할 수 있으며 대체 불가능한 토큰으로 게임 자산을 구매 및 거래하고 콘서트, 대체 불가능한 토큰 엑스포, 패션쇼, 사이버 스포츠 토너먼트와 같은 가상 이벤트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. 이 게임이 무엇인지, 왜 우회해서는 안 되는지 자세히 알아보세요. 아티팩트는 모든 유형의 플레이어에게 적합한 다양하고 독특한 게임 모드를 제공합니다. 각 게임에서 플레이어는 대체 불가 토큰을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랭킹 포인트, RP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가장 많은 RP를 획득한 플레이어는 RTI 보상과 한정된 NFT를 받을 수 있습니다. Ability 포인트는 맵 곳곳에 무작위로 흩어져 있습니다. 이 위치에서 플레이어는 벽을 통해 적을 보이게 하거나 보호막, 투명화, 무한에너지 등 다양한 능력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각 능력은 1분 동안 지속됩니다. 여러분의 투지를 반영하는 전설을 선택하고 아티팩트 세계에서 여러분의 아바타가 되어보세요. 아티팩트의 독특한 캐릭터는 웹 2.0 게이머와 crypto 커뮤니티 회원 모두에게 트레이너는 burst, 벽 달리기, 가속과 같은 추가 게임 플레이 기능을 제공합니다. 아티팩트 마켓플레이스에서는 다양한 디자인의 트레이너를 찾을 수 있습니다. Jetpack을 사용하면 캐릭터가 비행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맵의 한 지점에서 다른 지점으로 더 빠르게 이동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맵에서 접근하기 어려운 장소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비행은 에너지 표시기가 0이 될 때까지 지속됩니다. 아티팩트에서는 플레이 스타일에 맞는 다양한 유형의 무기를 찾을 수 있습니다. 기본 무기 유형 외에도 화염방사기, blaster, 극저온 대포가 있습니다. 무기 선반은 맵의 여러 곳에 무작위로 배치됩니다. 한 번에 여러 가지 게임 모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. 골라보세요. 컨트롤. 이 모드에서 플레이어는 팀원들과 함께 거점을 점령하여 팀 점수를 높이고 승리해야 합니다. 배틀로얄 모드에서는 다른 모든 상대를 처치하여 최후의 1인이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. 자스 토큰인 RT, 는 native deflation 암호화폐이자 아티팩트 생태계의 관리 토큰입니다. 통합된 플레이 안적립 솔루션은 RT에 대한 지속적인 수요를 지원하여 그 가치 성장을 지속적으로 촉진합니다.
아티팩트의 OKX 상장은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접근성을 높여줍니다. 많은 게임 프로젝트가 주요 거래소에 상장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이번 상장은 매우 드문 일입니다. 이러한 움직임은 아티팩트의 독창성과 잠재력을 확인시켜줍니다. OKX와의 파트너십은 새로운 사용자와 투자자를 유치하고 암호화폐 시장에서 프로젝트의 입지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이는 아티의 향후 발전에 대한 낙관적인 전망을 높여줍니다. 또한 OKX와 제휴하여 무료로 아티를 받을 수 있는 독점 아티팩트 경품 이벤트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 어떻게 참여하나요? 1. 봇을 시작합니다. 시작하려면 시작을 누릅니다. 2. OKX에 등록하기. 3. KYC 통과. 4. Twitter에서 Artyfact를 구독하고 좋아요를 누른 후 고정된 게시물을 다시 게시합니다. 동영상 설명에서 모든 링크를 찾을 수 있습니다. 무료 아티를 받으려면 2023년 12월 21일 에어드롭 마감일까지 기다리세요. 이 정보가 여러분 친애하는 친구들이 ARTY 경품 행사에 참여하여 무료 토큰을 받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따라서 여러분은 이미 이 메타 유니버스의 플레이어가 되어 싸워서 귀중한 토큰과 대체 불가 토큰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프로젝트의 소셜 네트워크를 구독하여 모든 최신 소식을 받아보세요. 아티팩트와 함께라면 수익이 보장됩니다.